이 절 말씀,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라는 이 말씀을 중심에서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하는 주제로 오늘 새벽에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삼천 명에서 오천 명으로 성도가 늘어나고 오천 명에서 수를 셀 수 없도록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어서 그 제자의 수가 점점 점점 불어나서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부흥이 되어가고 있는 때에 또 당시의 교인들은 헌금을 하는 정도가 아니라 자기 재산들을 다 내어놓았습니다. 그래서 필요하는 대로 나눠주는데 본문은 과부들을 중심해서 혼자 산 과부들을 도와주는데 그 과부들이 헬라파하고 히브리파하고 나누어졌다. 본토인들 과부와 외국에서 돌아온 과부들이 서로 자기 과부들을 더 사랑하였다. 그래서 히브리파 사람들이 원망을 했다. 본토인 과부들이, 아니 바깥에서 온 과부들이 더 어, 자기 쪽에 있는 과부들을 사랑하여 물질을 그쪽으로 더 많이 쓰는 것을 본토인 히브리파 과부들이 원망을 하니 사도들이 히브리파 과부들을 위로하거나 헬라파 과부들을 자제시키는 문제를 문제 삼지 않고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진짜 히브리파의 문제가 뭐고 헬라파 과부들의 문제가 뭔가 하는 것을 사도들이 깨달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몸이 아프거나 자식들이 어려움이 있거나 교회에 문제가 생길 때에 무엇이 문제냐? 자동차가 가다가 고장이 나면은 원인을 찾습니다. 원인이 뭐냐? 자동차를 본래 튼튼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약하게 만들었구나. 거기에서 원인을 찾을 수도 있고, 길이 사나워서 얼른 자동차가 부서졌구나. 여러 가지 원인을 찾은데 하나님이 왜 이 일을 일으켰을까? 여기에서 기독교는 그 비밀을 깨닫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이런 일이 있게 했을까? 할 때에 사도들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헌금이 재산을 다 바치고 내려오니까 아, 이 헌금을 귀하게 쓰자, 바르게 쓰자 하여 물질을 소중히 여긴 것을 성령님께서 책망하고 있구나. 이것을 깨닫고 일곱 집사를 세워서 당시 제사장들만이 교회 일을 레위인들만이 맡았는데, 이제 초대교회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고 친창 듣는 사람에게 교회의 살림살이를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는데, 이 스데반이라고 하는 집사는 이제 이 헌금을 관리하라고 세웠는데, 이 말씀을 이렇게 살림을 맡겨놓고 아, 베드로가 설교를 시작하니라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살림을 맡은 집사 중 하나인 스데반이 아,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기사를 행하고 말씀을 전하는 사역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얘기는 교회가 하는 일이 뭐냐? 일곱 집사는 헌금 관리를 하고 목사는 설교하고 전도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전체가 돈을 중요시 여기지 않고, 돈은 적을 수도 있고 많을 수도 있고, 하나님이 비를 안 내리면은 흉년이 듭니다. 하나님이 축복하면 얼마든지 쓸 수 있습니다. 돈을 문제 삼지 말고 가정이든지 회사든지 누구든지 우리에게 맡겨준 일이 하나님 말씀 전하는 것이 우리의 할 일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 나라 그 의를 구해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해 주리라. 그래서 오 장 마지막 절에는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성전이든지 집이든지, 목회자든지 아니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치는 것과 전도하는 일을 그치지 아니하니라. 그래서 처음에 누구에 의하여서도 아닌 성령에 의하여 누가 시킨 일도 없이 그들이 다 집에서도 예수님을 가르치고 또 교회에서도 모여서 하나님을 가르치는 일을 쉬지 않고 있다가 돈이 많이 생겼어. 그러니까 돈을 소중히 여기고 구제하는 일에 빠짐으로 문제가 생겼다.
이 세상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일은 걱정하지 말고, 아, 어떻게 하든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치는 일과 전하는 일에 오로지 전념하리라 했더니 온 교회가 기뻐해 놓고, 아니 행정을 맡은 헌금을 맡은 스데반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줘서 그가 말씀을 전하는 일을 합니다. 예수님이 바삐 복음을 전하고 이제 아침 쉬는 시간에 아시아에서 어떤 사람들이 우리는 멀리서 예수님을 만나러 왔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예수님에게 면접을 이렇게 청했습니다. 우리 면담을 하고 싶다. 그때 예수님께서 어, 오늘은 이 동네에서 내일은 저 동네에서 복음을 전해야 하리 하면서 일어나서 복음 전하러 가면서 하시는 말씀이, 우리 하나님이 일을 하신 나도 일을 한다. 하나님이 하는 일이 뭐냐 이게. 하나님의 말씀을 뿌리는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직장을 다니고 또 가정 살림을 하는 것은 뭐냐? 말씀을 배우고 전하는 일을 하기 위하여 우리가 집을 짓고 자식을 낳고 직장을 다니고 그런다. 그래서 너희들이 이 말씀을 온 세상에 전파하면 그제야는 끝이 오리라. 신명기서 육 장에서도 너희는 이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쳐서 지키게 하되 일어날 때도 걸어갈 때도 누웠을 때도 앉았을 때도 이 말씀을 가르치며 미간에 눈 가까이에 놓고 늘 읽어라, 전해라. 그래서 초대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구제를 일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마땅치가 않다.
이제 교회는 아무리 성장을 해도 그런 것 좀 그럴 수도 있어. 히브리파 여인들에게 왜 그랬느냐? 원망하면 쓰겠느냐? 헬라파 과부들에게 어찌 욕심을 내느냐? 그럴 수도 있어. 그러나 우리가 잘못한 것은 말씀에 전념하지 않고 있구나. 헬라파 과부들도 이리와, 히브리파 과부들도 이리와. 먹는 게 중요치 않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전하고 가르치는 일에 전념하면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고 더해 주신다. 그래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으로 산다 하였느니라. 말씀을 떡보다 더 위에다 놨어요. 그래서 그 나라 그 일을 구하면 떡 이 모든 것을 더해 주신다. 그런데 말씀 전하는 것은 목사님만 하고 우리는 시킨 일 잘하고 헌금 잘하고 충성만 하면 돼, 이런 생각으로 교회가 가니까 교회에 문제가 생겨. 네 교회나 가정이나 여러분과 내 인생, 손자를 만나서 주기도문을 가르치고 회사에 가서 시간 만나면은 말씀을 전하고, 이것이 내 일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세상을 밭으로 삼고 예수님은 씨 뿌리는 사람, 말씀을 나누는 사람이다 하는 것이 성경 이어서 본문에 우리가 말씀을 제쳐놓고 하는 것이 교회가 아, 목사님만 설교하고 나머지는 이제 교회 살림하는 데 전념하라. 그것도 일리가 있지만은 교회 자체가 돈 나누어지는 것이 아니고 예배당 짓는 것이 아니고 장로님 세우는 것이 아니고 말씀을 전하는 곳이다. 그래서 성찬식을 할 때에는 하는 것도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전도를 하는 것이다. 복음을 전하는 것이 성찬식이라고. 너도 이것을 먹고 영생을 얻어라. 그래 광야의 교회는 열두 지파가 장막을 둘러서 진을 치고 장막 안은 성소와 지성소로 나누고 지성소에는 십계명 말씀을 보관하여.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음, 로마서 사 장에 일 절 이 절에, 아니 미안합니다. 로마서 삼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그런즉 유대인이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 범사에 많으니 우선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라. 유대인들이 이방인들보다 낫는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니야. 그런데 그 중에서도 유대인들, 이스라엘 사람이 누구냐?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사람이다. 그래서 그들은 성전을 짓는 것은 십계명을 보관하기 위하여 말씀을 맡은 사람들. 그래서 목사가 누구냐? 말씀을 맡은 사람. 장로님이 누구냐? 말씀을 맡은 사람. 집사님이 누구냐? 말씀을 맡은 사람. 이 말씀을 잘 전하기 위해서 집사도 세우고 장로도 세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래서 스데반이 집사로 세웠는데 말씀을, 아니 너는 헌금 맡은 사람이 왜 설교하고 있느냐? 그러니까 교회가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집사도 세우고 장로도 세우고 헌금하는 것도 맡겼다는 얘기다. 그런데 이제 오히려 객이 주인이 된 짝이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내가 마찬가지다. 너희 몸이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성전이 뭔데요? 십계명을 보관하는 곳이 성전이야. 그래서 내 말이 너희 안에 있고 내가 네가 내 안에 있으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해라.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 아니, 성전 안에 십계명을 두는 곳이 아니냐? 당연히 너는 말씀을 맡은 사람이어야지. 그래서 누구의 가르침도 누구의 이제 지시도 없이 사도들이 그것을 깨달은 게, 아, 이게 보통 힘든 깨달음이 아닙니다. 재산이 막 쌓이고, 아, 벌써 재산을 나누는 일에 문제가 생겼구나. 철저히 경제관리를 하자. 이렇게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아니야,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은 죄로 이런 일이 생겼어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직장에 다니면서도 일을 하면서도 어떻게 해서든지 이들을 구원하려고, 말씀을 전하는 일은 전도하는 일이에요. 그 영혼을 구원하려고 나를 보냈구나. 그래서 우리는 이 시점에서 정말 생각해야 할 것이, 나만 천당 가면 되겠느냐? 모두가 죽어가는데. 그래서 내 이웃을 전도해야지. 내가 이것을 제쳐놓고 돈 버는 일에, 일하는 일에만 전념했구나. 그래서 일하러 가서 일에 전념하지만 그 전념한 일이 일하기 위해서 일에 전념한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전념하여 돈도 벌어서 복음 전하는 데 쓰고, 건강도 관리해서 복음 전하는 데 쓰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래서 본래의 성령이 충만하여 이제 집에 있든지 성전에 있든지 어디에 있든지 말씀 전하는 일에 전념하다가 아, 우리가 잘못 가는 것을 깨닫고 다시 돌아와서 온 교회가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나누고 이웃을 구원하는 일에 전념했다 하는 것을 보면서 여러분들과 나도 오늘 또 누구를 만나든지 어디를 가든지 또 기도하면서 아버지, 복음 전하는 사명을 잃는 일이 없게 해 주셔서 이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때 성령이 그와 동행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주여 삼창을 부르고 복음 전하는 사역을 전념하기 위해서 이 일을 위하여 다른 일을 한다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맡아서 이웃을 구원하는 일에 내 불이 꺼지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